윤석열이가 국정원 업무 보고를 받을 때 폭탄주를 너무 많이 처먹어가지고 실려 나갔대. 이
끝나고 나면 국정원장 공간에서 격려하는 자리인데 김규현 원장은 종교적 이유 때문에 술을 입에도 안 대요. 이 헤드 테이블에서 떡 앉아 있으니 술이 안 돌 거 아닙니까?
네. 어.
근데 갑자기 윤석열이 일어나더니 아, 이래서는 안 되죠.
이래서
<laughs> 네. 그게 다 돌았다는 거 아니에요.
와.
마지막에는 거의 실려 나오다시피 했다.
와.
웃겼던 거 <laughs> 끝날 무렵에 국정원에서 연포탕을 냈다는 거예요.
그 김건희가 국립현대미술관에 보관 중이던 아흔다섯 점을 빌려갔다고 하는데.
청와대 또는 대통령실은 석 달에 한 번 또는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로 미술관에서 그림을 빌려와요. 그걸 자기 집으로 <laughs> 들고 간 거예요.
네. 관저에 갖고 가서 본인들만 즐긴 거 아니겠느냐. 저는 모작을 한 거 아닌가.
따.
진품을 갖고 왔어.
예.
근데 요거를 이제 모작을 시켜 전문가한테.
예. 예.
그래서 바꿔치기해서 반납한 거 아닐까 하는.
불에 이어. 조사해야죠.
조사를 하라는 거예요, 저는.
조사해야죠. 왜냐하면 지금 손상된 작품들이 꽤 있어요.
그러니까 왜 손상됩니까?
어허. 손상됐다라는 그 자체가 전 좀 의심스럽긴 해요.
그죠?
예.
이 많은 걸 어디다 걸 거야? 그리고 왜 손상돼?
네. 네. 그거 진짜 이상하다.
난 모작으로 간다. 어.